네, 25, 26 시즌 다가오면서 서부지구 top 10 플레이어입니다. 뭐 동부지구보다 훨씬 더 유명한 선수들이 많고요. 그게 이제 리그의 현재 현실이죠. 서부지구가 훨씬 더 이제 강팀들이 많고 그리고 유망한 선수들이 많은 상황입니다. 그래서 그게 지금 이때까지 16개 기아 MVP 트로피 중에서 13개가 지금 보유하고 있는 선수들이라는 거죠. 지금 이쪽에서 보유하고 있는 거라는 거고, 그리고 이 선수들이 너무너무 이제 잘하는 선수들이 많기 때문에 10명에 이제 뽑히지 않은 선수들 몇몇이 또 대단합니다. 왜냐하면 하든 안 뽑혔고, 제일런 윌리엄스도 안 뽑혔고, 자모란트도 안 뽑혔고, 그리고 피닉스 선즈의 데빈 부커도 안 뽑힐 이 정도의 어떤 depth를 자랑하고 있는 서부 지구이고요. 순위가 정해져 있지는 않은데 아마 이 그 기사를 쓰신 숀 파웰이라는 이분은 이제 1위, 2위 이렇게 하기가 조금 그랬나 봐요. 그래서 그냥 순서대로 1위, 2위 이렇게라고 보면 맞을 것 같고요. 니콜라 요키치하고 샤이 길저스 알렉산더가 뭐 누가 1위인지 누가 2위인지 애매한 뭐 그런 부분이 있고, 이후로도 선수들이 어떻게 보면 1위를 할 만한 선수들이 한 서너 명이 있는 그 상황이라서 굳이 1위, 2위 이런 순위를 매기지 않은 것 같습니다. 니콜라 요키치 같은 경우는 뭐 이미 세 번 MVP를 받은 선수고, 그리고 runner-up 2위도 뭐 여러 번 한 선수고, 지난 시즌도 2위를 했죠. 그래서 2위를 이제 두 번 정도 한 선수인데, 사실 그 2위를 한 시즌들도 MVP를 받았다고 해서 누가 뭐 딴지를 걸 수 있는 그런 성적은 아니었거든요. 이 지난 시즌 24, 25 시즌에 2위를 했는데, MVP 시즌 2위를 했는데 뭐 스탯이나 이런 거 상으로는 또 최고의 시즌이었거든요. 그만큼 니콜라 요키치는 경기 자체가 어느 정도로 발전을 할지 좀 잘 모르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. 아마 지난 시즌은 전체적으로 팀 depth가 조금 나빴기 때문에 그런 스탯들이 훨씬 좋았다, 수치들이 좋았다고 볼 수가 있고요. 올해는 선수들 보강이 많이 되었기 때문에 수치는 낮아질 수 있지만 팀은 더 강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뭐 누구도 부인할 수 없겠지만 제일 뭐 최고로 잘하는 그런 선수, 그리고 MVP의 영순위 후보라고 볼 수가 있고요. 또 하나의 영순위 후보가 이제 샤이 길저스 알렉산더인데요. 샤이 길저스 알렉산더는 지난 시즌에 이제 트로피 수집한 걸로만 보면 역사적인 시즌을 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득점왕을 했고, All NBA first team을 했고, 기아 MVP도 했고, 파이널 MVP도 했고, 이제 받을 수 있는 상이란 상은 다 받았죠.
그리고 이 선수가 이제 드디어 꽃을 피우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또 계속해서 좀 더 좋아지고 있는 그런 기량이 점점 더 좋아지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또 기대를 해본다 그러면 이 선수가 MVP를 연속으로 back-to-back MVP를 받을 가능성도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앤소니 에드워즈 같은 경우에 지난 시즌에는 3점 슛의 볼륨이 그렇게도 많은 것에 사람들이 많이 놀랐습니다. 33점 슛과 그리고 숫자랑 그리고 그 퍼센티지니까 그 필드골 성공률 이런 것들이 엄청나게 좋아져 가지고 이게 스테판 커리보다도 더 엄청난 어떤 기록을 보여줘서 이 선수의 끝이 어딘가, 원래부터 이제 뭐 그 athletic한 그런 것들은 잘했기 때문에 돌파나 그리고 미드레인지 그런 것들이 좋은데 결국은 이 선수는 이제 확률을 높이는 것, 그러니까 반짝반짝하는 순간들은 너무너무 많은데 실제로 이제 average로 봤을 때 뭐 그 위대한 선수들만큼, 그러니까 필드골 성공률이 50%, 뭐 40%, 그리고 자유투 성공률 90%, 그만큼 이룰 수는 그만큼 다 될 수는 없겠지만 거기에 가깝게 근접하면 할수록 MVP 레벨에 가까워진다고 볼 수 있고요. 앤소니 에드워즈가 이제 지금 부족한 건 다 잘하고 있는데 부족한 거는 이제 결승전 진출. 예, 결승전 진출을 못했다는 것만 남아 있습니다. 그리고 루카 돈치치 같은 경우는 이제 가장 주목받고 있는 팀이고 팀 자체 선수이고 팀 자체가 너무도 이제 인기 있는 팀이기 때문에 더 주목을 받고 있는 아마 리그를 전체를 대표하는 인물이 될 겁니다. 우승을 만약 할 수 있고 혹은 뭐 우승이 아니더라도 어떤 프랜차이즈 로스앤젤리스 레이커스의 대표 인물로 자리매김을 한다 그러면 또 딴 선수들에 비해서 이제 어떤 그 프리미엄이 있죠. 충분히 더 좋은 평가, 한 거에 비해서는 좀 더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는 그런 프리미엄이 있는 상태입니다. 어쨌든 뭐 충격적이게 하여튼 로스앤젤리스 레이커스로 왔고요. 이 선수가 그 경기 자체를 이 뭐 어떤 이 몸 상태에 대한 비난, 그리고 기록에 대한 비난, 뭐 그리고 이 선수가 뭐 과연 뭐 진짜 좋은 MVP 레벨인가 이런 거에 대한 비난은 이번 시즌 이 선수의 몸 관리가 된 현재의 상태, 더 몸 관리가 더 잘 된 상태인 현재 시즌, 다가오는 시즌에서 밝혀질 걸로 보이고요. 뭐 어쨌든 그 디펜스를 조금 더 잘해야 되는 거는 분명히 그런 약점은 있지만 공격 쪽에서는 뭐 더 얘기할 부분이 없는 정도로 대단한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는 루카 돈치치입니다. 뭐 오프 시즌에서 보면 이제 몸 상태가 좋기 때문에 로스앤젤리스 레이커스에서 뭐 역대급 어떤 스탯을 찍을지 이번 시즌 그게 기대가 되는 상태고요. 스테판 커리는 좀 나빠지기는 했어요. 진짜 나빠졌지만 <laughs> 예, 평균 득점이 이제 24.7 득점이 나빠진 거예요. 그리고 3점 슛 득점이 39.7%가 나빠진 거예요.
근데 이거 뭐 그냥 팀 자체가 너무 지난 시즌에 이제 depth가 없었기 때문에 후반기 쪽 이쪽으로 오면서 또 지미 버틀러도 오고 그랬잖아요. 그래서 어쨌든 이 스테판 커리의 어떤 평균 득점이나 3점 슛 성공률 같은 경우는 이제 팀도 조금은 depth가 있어서 받쳐줘야 되기 때문에 팀이 또 depth가 받쳐준다고 그러면 이 기록보다는 더 좋은 기록을 올해 또 얻을 수도 있을 겁니다. 뭐 그리고 스테판 커리가 뭐 오프 시즌 훈련을 하는 거 보면 진짜 무시무시하게 하더라고요. 예, 그래서 아직까지는 그다지 aging curve가 없고 플레이 스타일상 뭐 그렇게 크게 급격하게 떨어지지는 않을 것 같고 이번 시즌에 또 스테판 커리가 뭐 25득점 이상 그리고 40% 이상을 3점슛 성공률을 기록할지 지켜보는 것도 재밌겠습니다. 그리고 앤소니 데이비스는 그냥 건강이죠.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그리고 뭐 그냥 뭐 더 얘기할 것이 없이 그냥 이 선수는 건강하기만 하면 됩니다. 건강하기만 하면 수비 공격 다 잘할 수 있습니다. 네. 더 얘기할 게 없습니다. 그냥 뭐 완전히 완성된 선수이고 대단한 지배력을 발휘하는 선수이지만 건강이 문제다. 얼마나 경기를 소화를 하느냐. 그 경기가 뭐 진짜 뭐 한 70경기 이상 다 소화를 건강한 상태에서 한다 그러면 이 선수도 숨은 MVP감 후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케빈 듀란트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. 케빈 듀란트는 아직까지도 아이솔레이션에서, 그러니까 4쿼터 클러치 타임에 누구에게 공을 줄래 했을 때는 케빈 듀란트가 아직은 뭐 대단한 1순위로 꼽힐 수가 있죠. 왜냐하면 그냥 뭐 터지면 막을 수 없는 그런 스킬을 보유하고 있으니까요. 하지만 이제 듀란트도 이제 나이가 굉장히 많이 이제 30대 후반으로 접어들고 있기 때문에 이 선수를 데려갈 수 있는 팀이 수가 아주 많은 건 아니에요. 이제 어떤 분명한 목적이 있어야 휴스턴처럼 나 우승하겠다 이런 팀이 아니면은 듀란트를 데려가기는 버거운데 데려가서 사용한다고 하면 충분히 잘 사용할 수 있는 선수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듀란트 역시도 건강 이슈는 뭐 다른 어떤 앤소니 에드워즈나 아니, 앤소니 에드워즈가 아니죠. 앤소니 데이비스나 카와이 레너드만큼 부상 이슈가 있는 선수는 아닙니다. 카와이 레너드 역시 이건 cut and paste죠. 앤소니 데이비스에게 한 얘기가 똑같다. 건강, 35분 이상 뛰어주고 슈팅 효율 3점슛 41% 이 정도면 거의 그리고 전경기 거의 모든 경기 소화하면 이 선수 역시도 MVP 후보가 될 수가 있죠. 34살입니다. 근데 이제 부상이 워낙 많았기 때문에 이제 나이보다는 조금 몸 자체가 못 버텨주는 그런 부분은 분명히 있고요. 이 선수의 수비 실력 그런 거는 또 의심의 여지가 있기 때문에 결국은 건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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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몰빵 건강이 필요한 카와이 레너드와 앤소니 데이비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르브론 제임스 같은 경우는 여전히 20년 뛰었는데 조금 뭐 피크 피크는 아니죠. 하지만 여전히 경쟁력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정도 피크가 살짝 떨어진 거는 그냥 다 사람들이 리스펙를 하지 비난하지는 않습니다. 여전히 제임스는 이제 박스 스코어 채우고 그리고 마지막 슛을 자기를 만들 수도 있고 teammate를 위해서 마지막 슛의 어떤 그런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걸 모든 걸 다 할 수 있죠. 일단은 르브론 제임스는 이제 토탈 패키지라고 볼 수가 있고 과연 이 선수가 어느 정도의 aging curve가 도대체 언제 나타날지 그게 이제 궁금한 점이라고 볼 수가 있고 현실적으로는 뭐 MVP 경쟁을 하기는 이제는 조금 노쇠화가 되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그리고 빅터 혹은 뭐 르브론 제임스가 충분히 잘해도 그보다 더 뛰어난 선수들이 좀 많이 나왔기 때문에 MVP 경쟁을 하기는 좀 어렵다고 보입니다. 그리고 빅터 웸반야마 같은 경우는 그냥 여기서도 얘기하는 게 이제 다음 스텝으로 안 가도 충분히 올스타 레벨이다. 그래서 서서히 많은 경기를 뛰고 그리고 너무 조급하지 않고 한 스텝 한 스텝 나아가면 결국은 다음 이제 NBA의 얼굴은 빅터 웸반야마가 될 거다는 얘기고 뭐 MVP 경쟁을 하기는 아직까지는 조금 이르다고 볼 수가 있죠. 네, 10명의 선수들, 서부지구의 최고 10명의 선수들 소개를 하면서 마치겠습니다.